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4년 11월에 출고된 2015년식 기아 올뉴카렌스 2.0 LPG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수동 미션 차량이고요. 이 올뉴카렌스 2.0 LPG의 수동 미션 차량은 진짜 구하기 힘든 차량이에요. 뭐 그만큼 많이 안 팔리기도 했지만 만약에 구하시는 분이 있으면 진짜 찾기 힘든 매물은 맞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km, 판매 금액은 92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4년 11월 21일 출고 2015년식 수동 미션 LPG 차량, 주행거리는 11만 9,322km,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다 멀쩡하고요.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 달려있네요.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4개 전부 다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많이 안 남아있으면 교환해드리니까 타이어 상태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는 엔진룸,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9,338km, 수동 미션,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여긴 조수석이고 여기는 운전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직좌석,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LPG. 차는 진짜 깨끗하죠. 네, 트렁크 쪽이고 차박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7인승이네요. 7인승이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4년 11월에 출고된 2015년식 기아 올뉴카렌스 2.0 LPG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km 정도 탔고요. 수동 미션 꼭 이거 확인하시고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나 이런 부분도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판매 금액은 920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